그 역돌진 개빡세더라. 이거 앞에 녹화 좀 켤 걸 그랬네.
어,
그
저 라인이 바보라서 역돌진 계속 맞은 거야.
나도 저거 맨날 당했는데 라인 할 때. 라인은 못 하겠더라.
음.
쉽지가 않아. 라인은 좀 피지컬이 필요해.
그러니까 아까도 방패를 들까 화강 쓸까 하다가 화강 썼는데 망치 맞았잖아.
음. 쟤네 이 층 한조 위도.
오케이.
나 힐러 아니야 희준아? 케어 못 해줘 이번에.
음.
뚝배기 깨지지 않게 다 앉아가면서 좀 됐고. 저쪽도 꽤 신중하게 나올 거거든?
희준이 어디 있어?
오, 야.
아이고.
위도 딸피.
쟤, 쟤네 한 명 나갔네.
저쪽 한 명 나갔어. 이거 그냥, 아이, 뭐야.
어,
잘 맞추네. 아이, 쟤는 왜 채팅을 상대편이랑 할 필요 없다니까, 게임을. 같은 편으로 만났을 때 해야지, 얘기하고 싶은 거.
아, 쟤 공업 진짜 씨.
뭐야? 왜 계속, 계속 살려?
빨대. 빨대 꽂으니까 이거. 메르시부터 잡아야 돼.
메르시컷. 뭐야? 나, 이- 뭐야. 일 킬밖에 못했잖아. 희준이 개싸 캐리인데, 이번 건? 근데 우리 힐러 해줘서 되게 고맙다, 그래도. 맞춰갖고.
그러게.
뭐야?
자리야가 잘했어.
음, 얘 잘했어. 얘 탱커도 잘하던데.
음. 궁 딱 아다리 맞게 써갖고.
다 나갔어, 상대. 뭐야? 버그?
다 글리스터가 먼저 맞췄던 라운드 다 내줬어요.
아나 너무 고맙지.
음.
그러니까 반샷 이상씩 심지어.